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요즘 돈 걱정 많으신가요? 통장 잔고는 왜 늘어날 줄 모르지? 하면서 한숨 쉬는 분들, 그런 분들을 위해 오늘 아주 특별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재물운을 부르는 식물 풍수지리의 숨은 비밀, 그것도 남들 잘 모르는 실전 정보만 골라서 알려드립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식물 풍수하면 그냥 돈나무 정도만 떠올리시는데요. 진짜 실력자들은 그런 흔한 식물 말고 잘 알려지지 않았지만 효과 확실한 식물들을 집안에 슬쩍 배치해놓고 조용히 재물운을 키웁니다. 오늘 그 비밀 다 털어드릴게요. 일. 팔각금화, 돈이 굴러들어오는 신의 식물. 여러분, 혹시 팔각금화 들어보셨나요? 이름부터 뭔가 돈 냄새 솔솔 나죠? 팔각금화는 한국에서 주로 중국 돈나무나 필레아페페로 불립니다. 잎이 동그랗고 매끈매끈해서 마치 동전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이 식물을 집에 두면 동전처럼 돈이 술술 굴러들어온다 해서 중국에서는 부의 상징으로 여겼죠. 그런데 중요한 포인트. 아무데나 두면 효과 없다고요. 팔각금화는 반드시 동남쪽, 즉 재물운의 핵심 방향에 둬야 진짜 효과가 납니다. 풍수지리에서 동남쪽은 목의 기운이 강한 자리인데 여기에 초록빛 식물을 두면 돈의 흐름이 술술 풀린다고 해요. 또 한 가지 재미있는 점, 팔각금화는 직접 사는 것보다 선물로 받는 게 재물운 두 배 효과라는 속설이 있습니다. 만약 지인한테 슬쩍 팔각금화 예쁘더라 라고 넌지시 말해보세요. 혹시 선물로 들어오면 그 집 재물운 곧 폭발합니다. 이. 로즈마리, 돈을 지키는 보이지 않는 방패. 로즈마리 하면 대부분 요리나 향긋한 허브로만 생각하시는데 풍수에서는 로즈마리를 아주 강력한 재물 보호막으로 봅니다. 특히 현관이나 창가에 로즈마리를 두면 나쁜 기운은 차단하고 좋은 기운만 남긴다고 해요. 현관은 집 안으로 들어오는 에너지의 통로입니다. 마치 감기 바이러스도 현관통에 들어오듯 돈 새는 기운도 현관으로 쓱 들어온다네요. 그래서 로즈마리를 현관 옆에 두면 나쁜 기운 차단, 그리고 좋은 재물운은 쏙쏙 들여보낼 수 있습니다. 또한 로즈마리는 집중력을 높여주는 효과도 있어서 직장인이나 사업하시는 분들 사무실 책상 옆에 하나 두세요. 돈 벌 기회가 슬금슬금 다가옵니다. 삼. 라벤더, 부와 평화의 이중 효과. 여러분, 재물운의 시작은 마음의 평화입니다. 불안하고 초조하면 돈도 안 들어오고 들어와도 금방 새어나가요.
그래서 라벤더가 중요한데요. 라벤더는 부정적인 기운을 정화하고 공간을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특히 북쪽에 라벤더를 두면 평화로운 분위기와 함께 재물운의 흐름을 열어줍니다. 여기서 꿀팁! 라벤더는 꼭 생화가 아니어도 괜찮아요. 드라이 플라워나 향초로도 비슷한 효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인조꽃은 효과 없습니다. 풍수지리에서는 살아있는 기운을 매우 중요하게 여기거든요. 사. 페퍼민트, 잔돈이 쌓이고 소소한 행운이 몰려온다. 페퍼민트는 상쾌한 향 덕분에 많은 분들이 좋아하지만 풍수에서는 작은 돈의 흐름을 깨우는 식물로 유명합니다. 큰 돈을 벌기 전에 작은 돈의 흐름부터 풀어야 합니다. 이게 바로 돈의 그릇을 키우는 비법이에요. 부엌이나 식탁 근처에 페퍼민트를 두면 지출은 줄고 수입은 슬슬 늘어난다고 전해집니다. 또 페퍼민트의 시원한 향은 지출을 컨트롤하지 못하는 소비 습관도 개선해준대요. 여기서 재미있는 얘기 하나, 예로부터 영국에서는 페퍼민트를 베개 밑에 두고 자면 행운을 불러온다는 미신도 있답니다. 돈만 아니라 작은 행운까지 끌어들이고 싶다면 식탁 위, 베개 밑 활용해보세요. 오. 녹보수, 한 번 심으면 평생 돈이 들어오는 신의 나무. 녹보수, 이름부터 벌써 부티가 철철 흐르죠? 녹은 초록, 보는 보물, 수는 나무. 초록빛 보물나무라니 이거야말로 재물운 끝판왕 아닙니까? 녹보수는 사업하시는 분들 혹은 큰 돈의 흐름을 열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입니다. 입구 근처 또는 거실 중앙에 두면 돈 나가는 걸 막아주고 돈의 에너지를 집안 가득 채워준다고 합니다. 이 식물의 비밀 하나, 녹보수는 수명이 굉장히 길고 잘만 관리하면 수십 년도 거뜬합니다. 그래서 한 번 심으면 평생 돈이 들어온다는 말이 생겼어요. 하지만 절대 시들지 않게 관리해야 합니다. 시들면 돈도 시들어버리니까요. 육. 황금죽, 금색 기운으로 집안의 황금 물결을. 황금죽은 요즘 인기 많지만 잘 모르시는 분도 아직 많아요. 이 식물은 대나무처럼 길쭉하게 뻗으면서도 줄기와 잎에 은은한 황금빛이 돌아서 황금의 기운을 집안에 불어넣어줍니다. 황금죽은 특히 거실 한쪽이나 사무실 구석에 두면 효과적입니다.
황금의 기운이 자연스럽게 집안에 퍼지면서 돈을 끌어당기는 자석 같은 역할을 한다고 해요. 하지만 주의할 점. 황금죽은 너무 그늘지거나 답답한 공간에 두면 효과가 반감됩니다. 빛이 잘 드는 곳, 통풍이 잘 되는 자리에 두세요. 그게 진짜 황금의 흐름을 만드는 포인트입니다. 칠. 숨겨진 꿀팁. 식물 외에도 이걸 함께하면 시너지 폭발. 여러분, 식물만으로도 충분히 재물운을 키울 수 있지만 여기에 작은 행동 몇 가지를 더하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일. 식물 이파리 먼지 닦기. 잎에 먼지가 쌓이면 돈의 흐름도 막힙니다. 일주일에 한 번 부드러운 천으로 조심히 닦아주세요. 이. 감사 인사하기. 조금 이상해 보일 수 있지만 식물에 예쁘게 자라줘서 고마워 라고 말하면 기운이 배가 된다는 믿음이 있습니다. 실제로 그렇게 했던 사람들 중에 갑자기 좋은 계약이 들어왔다는 후기 많아요. 삼. 물 주는 시간도 기운 따라 맞추기. 오전 일곱 시에서 아홉 시 사이가 가장 좋습니다. 이 시간대는 양의 기운이 강해지는 때라서 그때 물을 주면 식물도 재물운도 쑥쑥 자랍니다. 돈도 식물도 결국 마음의 씨앗을 심는 것. 여러분, 돈을 버는 것도 식물을 키우는 것도 결국 똑같습니다. 정성과 관심, 그리고 작은 실천이 쌓이면 언젠가는 싹이 트고 열매가 맺힙니다. 오늘 알려드린 식물들, 그냥 보기만 해도 기분 좋아지지만 풍수의 원리를 조금만 더해주면 진짜 눈에 보이는 변화가 찾아옵니다. 여러분 집에도 재물운 가득한 푸른 기운을 심어보세요. 지금 바로 집안 구석구석 살펴보시고 나만의 부자식물 인테리어 시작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 모두 돈나무보다 더 강력한 진짜 부자식물로 풍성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